드디어 무쏘가 출시되었습니다. 일단 가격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엠 파이브, 엠 세븐, 엠 나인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고 디젤을 백팔십만 원 옵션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각각 사륜은 이백에서 이백십만 원 올라갑니다. 그리고 long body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만 원이 추가되는 거죠. 즉 이륜 기본 이천구백구십만 원에서 디젤 사륜을 선택하게 되면 한 사백만 원 정도가 추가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long body는 그보다 이백이십만 원 정도 더 비싸고요. 정확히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저는 기존보다 가솔린 모델이 백만 원 정도 비싸질 것이고 디젤은 삼백 정도 비싸질 것이다 라고 예견을 했는데 완전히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주요 포인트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엠 파이브가 기본 범퍼가 워낙 이쁘게 나오면서 사실 예전에 어드벤처 패키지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도 충분히 멋진 외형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스마트키가 없다는 거, 그리고 기본형에서는 차선 유지 보조, 즉 엘카스 기능까지 없다는 것이죠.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후방 카메라 그런 기능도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하고 동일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좋아진 점도 있습니다. telescopic 기능이 기본적으로 추가가 됐고요. 험로 탈출 장치, 즉 엘디 기능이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됩니다. 예전에 유출됐던 시트와 다르게 인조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되고 앞좌석 일 열 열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기본 적용됩니다. 즉 크게 편의사항을 중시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엠 파이브에다가 사륜 넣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정도만 넣어서 타시면은 삼천삼백 중반대 정도로 충분히 만족스럽게 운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적재 중량을 늘려주는 파워 리프 패키지는 엠 파이브에서만 선택 가능하며 사륜 그리고 롱 데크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것으로 예상되는 엠 세븐 등급입니다. 외형에서는 전방에 엘이디 안개등이 추가되고 뒤에 리어 램프가 엘이디 타입으로 바뀌며 휠이 십팔 인치가 기본 적용됩니다. 따로 블랙 휠은 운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내비게이션, 원격 시동, 차선 유지 보조 이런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모두 적용되다 보니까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것으로 예상되며 통풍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하이패스까지 기본이죠. 엠 세븐부터는 그랜드 스타일이 적용 가능한데 가격은 팔십만 원에 전면부 이미지가 완전히 크게 바뀝니다. 기본적으로 무쏘가 기존에 비해서 삼 센티미터가량 높아지는 데 반해서 그랜드 스타일을 적용하게 되면 기존 차량과 높이가 거의 비슷해집니다. 좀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범퍼 쪽, 안개등 쪽, skid plate 쪽 디자인이 완전히 크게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점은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엠 세븐에서도 나파 가죽 시트 옵션을 적용하게 되면 브라운 인테리어를 엠 나인과 동일하게 완전히 동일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옵션은 사각지대 경보 또는 around view 옵션을 안전적인 면에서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기존과는 다르게 사이드 스텝은 이제 별도 옵션입니다. 옵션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스마트 패키지라는 옵션은 휴대폰 무선 충전기 그리고 디지털 키가 합쳐져 있으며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브라운 시트를 선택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선택할 것으로 보이며 블랙 나파 가죽을 선택하더라도 전부 다 동일하게 instrument 패널 쪽은 스웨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입니다. 후진할 때 주위에 보행자가 있을 경우 경고해주거나 정지를 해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으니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차는 사이드 미러가 매우 큰 편입니다. 이 차는 전후방 주차 센서가 기본 적용되어 있지만 around view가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백만 원. 롱 데크나 주차를 좁은 곳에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엠 나인 등급은 그랜드 스타일을 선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등급입니다. 왜냐면은 그랜드 스타일 디자인 자체가 이십 인치 휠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이십 인치 휠은 엠 나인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실 엠 세븐 등급의 스마트 패키지, around view, deep control 패키지, 나파 가죽 시트 옵션을 적용하면은 엠 나인과 거의 동일합니다. 하지만 엠 나인에서만 선택 가능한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Outside mirror puddle lamp, solar control glass, 전면 유리만 해당됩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입니다. Ambient light는 기존에 무쏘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instrument 패널 쪽 우측 조수석 쪽에 삼십 센티미터가량만 들어왔었는데 이번에는 도어 포켓 쪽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렉스턴 뉴 아레나의 경우에는 도어 포켓 쪽에 들어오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외장과 내장에 대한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블랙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지만 엠 세븐부터 나파 가죽 옵션을 적용 시에는 브라운 인테리어가 선택 가능하며 엠 나인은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무상으로 브라운 또는 블랙 나파 가죽 시트를 선택 가능합니다. 나파 가죽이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instrument 패널 쪽은 스웨이드가 적용되게 되며 인조 가죽도 충분히 괜찮기 때문에 엠 세븐에서는 브라운 가죽 시트를 가실 것이 아니면 그냥 기본 시트로 가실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smoke taupe, 즉 브라운 펄 계열의 컬러가 너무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한동안은 smoke taupe가 대세를 이룰 것으로 보이며 화이트, sandstone beige, Amazonia green, marble gray 모두 베스트 컬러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픽업은 역시 원색이죠. 이건 용기 있는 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아주 강추드리고 있습니다. 저 믿고 가시면 됩니다. 울트라마린. 저는 이걸로 이번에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블랙 말이 필요 없죠. 스페이스 블랙은 all black 작업을 해서 타시면 정말 포스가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픽업 트럭은 원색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색상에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무조건 흰색, 검은색, 유채색을 안 좋아합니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고 있고, 그리고 픽업 트럭은 유일하게 유채색이, 원색이 허용되는 차량입니다. 페라리, 미니쿠퍼 이런 차량과 더불어서 빨간색, 파란색 같은 이런 멋진 컬러가 허용이 되는 유일한 차량입니다. 연비 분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놀란 것은 일반 트림과 그랜드 스타일의 연비 차이가 생각보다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범퍼 하나 디자인 차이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 이번에 색다른 점은 기존의 케이지엠의 가솔린 엔진 정책은 오로지 효율이었습니다. 출력보다는. 그런데 이번 세팅은 보니 효율도 있지만 좀 더 출력을 중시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출력 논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런 것으로 보이고 디젤과의 차별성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대했던 것보단 연비가 소폭 떨어지긴 하지만 출력은 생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팔 단과 결합해서 매우 정숙함 그리고 매끄러운 가속을 자랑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연비는 그랜드 스타일 그리고 사륜 기준으로 디젤이 숏이 십 킬로미터, long body가 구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가솔린은 스탠다드가 팔 점 일, 그리고 롱 덱가 칠 점 팔이 나옵니다. 그랜드 스타일이 아닌 일반 모델은 이보다 영 점 이 정도씩 연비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젤 모델은 기존의 무쏘 구형 모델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딱히 궁금한 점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솔린이 궁금합니다. 실연비가 어떻게 나올까? 왜냐하면은 워낙에 타스만이 실연비가 공인연비에 비해서 시내 연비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고속 연비는 잘 나오는데 시내 연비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이 무쏘 같은 경우에는 시내 연비가 어떻게 나올지 실연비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가 기회 되면 비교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옵션 선택에 있어서 최대한 간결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저는 사실 이 자료만 가지고도 몇 시간을 떠들 수 있을 정도로 경험이 많고 궁금한 많은 부분들을 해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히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그리고 맞춤형으로 예산에 맞춰서 애프터 제품까지 확실하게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